넘어와. 가격 깔았어 일단.
Front, front.
막았어.
오케이, 우리 inside 오케이, inside, inside 5, inside 4, 3, 2, 1, inside.
가비.
오케이, 대기, 대기, 다시 south west로, 다시 south west로. 좀만 더 빠지자. 좀 south west로. Front, front 조심해. Front 보는 거. 우리 이번에 깊게 들어갈 거야. 우리 디펜스 한번 빡 주자.
응원 준비해.
디펜스 한번 빡 줘야 돼.
Demon, demon, demon.
Front, front, front. 니네 돌아와.
막았어요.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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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해서 north 봐. Walking해서 north 봐. North, north 5, north 4, north 3, 2, 1. 아, 미치겠어. South west로, south west로, 님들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 south west 가야 돼. South west 바로 빠져, 바로 빠져, 바로 빠져. South west 바로 빠져, 바로 빠져서 디펜 준비해. 바로 빠져야 돼, 바로 빠져야 돼, 바로 빠져야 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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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디펜 준비해. 이제 inside 볼 것 같아.
다시 올라가 얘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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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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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demon cool 돌았나?
이거 inside 조심해.
Demon cool
우리.
돌았어요.
얘네 우리한테 들어올 것 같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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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Front 조심. 한번 빼 이거. 들어온다. Front 우버님 조심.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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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Inside 오케이, inside, inside 5, inside 4, 3, 2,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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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다시 다시 빠져봐. South west, 다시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hold. 이번에 다시 깊게 들어갈 거야. 들어올 준비해야 돼, 님들. 바디로 깔 준비하고. Hold. 다시 한번 디펜 빡 주자.
우버님 heal up 좀.
얘네 끌 수도 있다. 끈다. 어, 우리가 끌었네. Sorry.
깜짝아. Demon 준비해 여러분들.
아직이야, 대기.
온다. 뭔가 조심해. 올 것 같아. 어, 신발 썼다 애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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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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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쭉 돌아, east 봐, east, east, south east, south east, 5, south east, 4, 3, 2, 1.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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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돌아. 밀고 돌아, 밀고 돌아, 밀고 돌아. 아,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다시 hold.
누구 너무 빨렸는데?
괜찮아. 나 조심이라 지금 건데.
다시 hold.
조심해, 이거.
막았어, 막았어. 끝났어, engage.
오케이, 오케이. South west로 와봐. South west. 우리 shallow, 오케이, shallow, shallow. 5, 4, 3, 2, 1. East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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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hold, hold, hold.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Demon 준비해.
오케이, nice. 디펜 준비해.
얘네 신발 썼다 탱커. 조심해 살짝.
대기, 대기. 얘네 아직 안 빠졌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얘 들어올 거야. Hold, hold, hold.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South west로, south west로 들어가, south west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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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깊게 들어가, 깊게. Inside 올게, inside, inside. 5, 4, 3, 2, 1. Inside 봐, inside 봐, inside 봐.
어, 좋아요.
South west로 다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밀고 돌아, 밀고 돌아, 밀고 돌아. South west로 밀고 돌아. Inside 때려줘.
GG.
GG, GG, GG. Nice.
좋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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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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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버거님은 여기 없었지 않았어?
우리 팀 좋았다.
처음에
그건 확실한 겁니까?
우리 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괜찮아요. 연습하려고 제가 이 자리를 만든 거라.
아니 나 순간 얼타가지고 아유.
아니 내가 근데 처음에 끌릴 것 같아서 가두름 깔았는데 내가 좀 늦게 깔았나? 끌렸네.
아니 나도 뭘 해야 될까 순간 얼타가지고 아. 쏘리요 쏘리요.
가만히 전령이야?
우리 팀 좋았다.
좋았다. 님들 좋았어요. 디펜도 좋았고 빨리빨리 스위칭하는 것도 너무 좋았다.
그리고 그 리기어 없어요 여러분. 아시죠?
죽으면은 안 돌아오는 거임.
멜카님 어딨어?
안 하는 거.
지금 이제 걸어오는 중.
오케이 오케이.
죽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우리 죽었었어? 한 명?
렐카님 아까 빨리 그거 밀려가가지고 바깥으로 나가졌어. 렐카님 그거 root bound.